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부자되기 미주부입니다. 지난주에 이 트럼프가 취임 후에 매입한 이 회사채가 공개가 됐는데, 저는 이 기사를 보고 트럼프가 그래서 이렇게 금리 인하 압박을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우리 미주부 시청자분들은 이 소식을 혹시 알고 계셨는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세요. 제가 아무래도 다른 유튜브 채널보다는 좀 소식이 늦다 이런 댓글을 많이 이제 달아주시는데, 아무래도 저는 단순하게 소식을 딱 그랬습니다라고 전해드리는 것보다는 그러니까 좀 종목 분석 관점에서 어떤 종목을 좀 더 공부해 볼지까지 좀 제가 좀 나름대로 알아보다 보니까 다른 채널보다는 좀 한 발 늦긴 한데, 우리 미주부 시청자분들이 이 소식을 알고 계셨는지 모르고 계셨는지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좀 많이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이미 알고 있었어요 또는 아직 몰랐어요 이렇게 댓글 남겨주세요. 자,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작년 11월에 당선되고 올해 1월에 취임했잖아요. 근데 1월 취임 이후에 거의 1억 달러 규모의 회사채, 뭐 지방채를 매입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의 회사채를 샀냐, 이게 좀 중요할 것 같죠. 예, 여러 회사채를 샀는데 뭐 시티그룹, 모건스탠리, 웰스파고 이런 금융사 채권을 샀고, 그 다음에 메타, 퀄컴, 홈디포, 건설 쪽이죠. 그러니까 경기가 좋아야 이 주식도 상승하는, 경기랑 같이 움직이는 그런 주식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건설 쪽 경기와 연관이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통신 쪽 티모바일, 그 다음에 올해 굉장히 주가가 많이 하락했던 유나이티드 헬스그룹. 유나이티드 헬스그룹은 제가 지난주에 큰 손들이 많이 담았던 종목으로도 소개해드렸던 기업인데, 2025년 2분기에 큰 손들도 많이 담았고 트럼프도 이 기업의 회사채를 샀으니까 이 정도면 2025년 하반기에 우리도 포트폴리오에 넣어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한번 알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지난 영상에서 이렇게 큰 손들이 2분기에 어떤 종목을 샀는지 포트폴리오 공개 그 영상을 한번 올렸었는데, 댓글로 이런 말씀하신 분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 공개 자체가 좀 늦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같은 일반 투자자가 너무 늦게 아는 게 의미가 있냐 이런 말씀을 주셨는데, 그분 말씀도 맞는 말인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대략적인 이 투자 기관들의 평단가도 알 수가 있거든요. 예를 들어서 워렌 버핏의 이 버크셔 해서웨이의 이 포트폴리오를 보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평단가를 아주 정확하진 않겠지만 그래도 대략적으로 여기 그러니까 average price 추정치라고 있어요. 그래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같은 경우는 411달러로 되어 있습니다. 참고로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이 지금 현재 주가가 307불이니까 워렌 버핏이 2분기에 샀다라고 하면 4, 5, 6이니까 4월부터 6월이면은 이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어딘가에서 샀겠죠. 예, 411불이니까 한 이쯤으로 중간쯤 산 것 같습니다. 어쨌든 손실 구간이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러니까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룹 같은 경우도 이 자료가 맞다면 우리가 지금 307불에 산다라고 하면 워렌 버핏 평단가보다 낫지 않나? 뭐 또 이렇게 생각해 볼 수도 있고. 자, 일단 트럼프가 왜 이렇게 금리를 빨리 내리려고 압박을 했는지 어떻게 보면 또 이해가 되는 대목이기도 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정치인이 이렇게 특정 종목을 매수해 놓고 정책 압박을 하는 경우에 굉장히 또 정치적인 문제가 될 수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는 좀 문화가 다른지 모르겠습니다. 그럴 정도로 아, 그래서 그랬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기준금리가 내려가면 당연히 이런 회사채 채권이 올라갈 수가 있겠죠. 특히 트럼프가 매수한 종목들은 다 우량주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준 금리보다 이런 회사채 채권 금리가 당연히 더 높겠죠. 그러니까 금리가 하락하면 회사채 수요가 올라갈 테니까 시세 차익도 볼 수도 있고, 회사채 금리는 일반적으로 이제 기존 은행권 금리보다는 더 높게 가격대니까 보통 4%, 5% 정도 수준의 금리 이 구간이 많기 때문에 금리의 어떤 이익과 이 회사채 자체 가격이 올라서 이 차익까지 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그래서 결론적으로 이 기사의 내용은 트럼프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 연준의 금리 정책과 직접적으로 연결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한 8가지 종목이 있는데, 제가 이 종목들을 또 한번 제가 만든 이 적정주가 템플릿으로 돌려보고 여기서 미래 성장 기대감 대비 지금 주가가 저렴한 종목이 있는지도 한번 봤습니다. 그냥 트럼프가 이런 종목을 샀으니까 나도 사야겠다가 아니라 우리 기준으로 한번 더 분석을 해보면서 추가 검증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고요. 그래서 제가 일단 템플릿으로 돌려봤더니 이 EPS 미래 성장 기대감 대비 지금 현재 적정 주가 대상으로 있는 종목이 총 4개 종목이 있더라고요. 시티그룹, 웰스파고, 티모바일, 그 다음에 유나이티드 헬스. 제가 유나이티드 헬스는 볼드체로 더 두껍게 표시를 해놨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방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큰 손들이 매입한 종목으로 가장 많이 매수한 종목이 바로 유나이티드 헬스였거든요. 워렌 버핏, 마이클 버리, 사우디 국부펀드도 있었고 르네상스 테크놀로지도 있었고 그 외에 뭐 다른 뭐 많은 기관들이 있었겠지만 아무튼 2분기에 좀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될 종목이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인데 아직 뭐 주가가 최근에 조금 오르긴 했지만 불과 몇 개월 전에 한 600불 가까이 되던 금액으로 비교를 해보면 지금 반토막에서 아주 회복을 못한 상태고, 그래서 정리를 해보면 유나이티드 헬스케어가 큰손 매입이 가장 많았던 종목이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트럼프도 밀어주는 종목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그리고 세 번째는 제가 만든 이 적정주가 템플릿도 통과한 종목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이유로 유나이티드 헬스에 대한 제가 이제 분석 컬럼을 우리 스터디 클럽에 올려드리면서 제가 관리하는 향후 1년 이내에 주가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 밀착 종목으로 편입 여부를 한번 결정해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딱 끝나는 게 아니라 큰 손들도 샀고 트럼프도 샀으니까 나도 사야겠다가 아니라 좀 더 검증해보고 공부해보면서 최종적으로 한번 투자를 해보면 어떨까 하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어서 이 4개 종목들, 그러니까 적정주가 대상인 종목들, 이 중에서 이 유나이티드 헬스를 먼저 한번 공부를 해보면 좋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참고로 유나이티드 헬스 그룹의 10년간 이 PSR, 이 price sales ratio랑 price 이 PBR을 보면 지금 PSR은 0.66입니다. 그리고 PBR은 2.9배 정도 되는데 PSR이 오렌지색이고 PBR이 파란색 그래프인데 여기 10년 기준으로 보시면 거의 최저점입니다. PBR도 그렇고 PSR 기준으로 봐도 10년 기준 최저점입니다. 그러니까 유나이티드 헬스 같은 경우는 거의 뭐 10년 만에 온 기회라고 볼 수가 있고, 뭐 큰 손들이나 그다음에 트럼프도 뭐 정책적으로는 최근에 유나이티드 헬스 주가가 이렇게 하락했던 이유가 뭐 첫 번째로 의료 비용 폭등 이슈가 있었고, 그 다음에 실적 부진 이슈도 있었죠. 그래서 2025년 guidance도 대폭 하향됐고, 그 다음에 뭐 CEO 교체 이슈도 있었고, 그 다음에 미 법무부의 조사 이슈도 있었어요. 예, 메디케어 어드밴티지 프로그램에 대해서 뭐 민형사상 조사를 받고 있다, 뭐 이런 내용이 있어서 법적 리스크 문제까지 겹치면서 거의 주가가 이렇게 큰 기업의 주가가 반토막이 났는데, 그만큼 이게 기회가 될지 아닐지에 대한 우리가 판단을 못하고 있었는데 큰 손들은 일단 매입을 했고 아직 주가는 크게 오르지 않았고, 예, 트럼프도 회사채를 매입했고 그렇기 때문에, 자, 마지막으로 제가 만든 이 템플릿 기준으로도 지금 주가가 저평가 구간이기 때문에 한번 지금 가격에 공부해 보면 좋을 것 같다는 게 제 생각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까지 이 유나이티드 헬스 주가가 많이 하락하니까 한번 분석해 달라는 댓글도 많이 있었는데 저도 좀 깊이 있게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유튜브로 공개할지 말지는 한번 공부해보고 유튜브 각이 나올 만한 게 있으면 유튜브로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운영하는 스터디클럽에서는 1년 이내에 큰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들을 선정해서 집중 관리하는 종목들의 밀착 정보들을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만든 적정주가 템플릿을 활용해서 적정주가 도달 종목을 데일리 체크하고 밀착관리 종목들의 내부자 거래가 있는지도 데일리로 체크를 합니다. 그리고 호재나 악재 등의 뉴스도 데일리로 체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애널리스트들의 분석 리포트를 요약해드리면서 제 개인적인 생각도 같이 정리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자, 이런 체계적인 투자 루틴을 통해서 함께 공부하고 발전해 나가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운영하는 MGB 파이어니어 클럽으로 오세요. 혼자 하면 외롭지만 함께 하면 든든합니다.